소프트웨어 산업 분야에서 누구보다 잘할 수 있는 자신감, 뛰어난 개인 역량과 잠재된 성장 가능성은 있지만 그것을 검증할 수 없고 아무도 알아봐주지 못한다면 얼마나 답답할까요? 이제부터 탑싯을 통해 소프트웨어 인재로 거듭나세요. 탑싯이 미래 소프트웨어 전문가분들의 힘이 되겠습니다. 기업과 대학교의 각 분야 전문가분들의 참여로 개발된 소프트웨어 역량지수 탑싯은 소프트웨어 산업의 요구사항을 반영해 공신력 있는 소프트웨어 능력 측정 도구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탑싯은 현장에서 부딪힐 수 있는 업무에 대한 이해를 돕고 학습한 내용들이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 다양한 수행형 문항을 통해 평가합니다. 탑싯은 이천십사 년 첫 시행 이후 오만 명 이상이 응시하였고 국내외 백육십여 개 기관과의 엠오유 체결을 통해 그 활용 범위를 계속해서 넓혀가고 있습니다. 기업, 기관에서는 직원 채용과 재직자 역량 평가에 활용을, 교육계는 전공 학생들의 졸업 역량 측정이나 교육과정에 탑싯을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우수한 성적을 거둔 학생에게는 상장과 함께 해외 연수의 기회가 부여되고 취업 준비생들에겐 소프트웨어 산업 현장으로 가는 길을 활짝 열어줍니다. 또한 기업에게는 인력난 해소에 도움을 주는 기특한 탑싯. 탑싯이 대한민국 소프트웨어 산업 주역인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